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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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유.
네. 기유.
맞아요? 기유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해유. 해유 나왔어요. <laughs>
긍정적인 사람이에요. 긍정적인 사람.
어,
어? 이게, 이게, 이게 문창이잖아, 문창. 식신. 이 기유는 내가 잘 알아. <laughs> 내 일주니까. 재능이 뛰어나고, 그죠? 뭐 뾰족한 거, 이런 뭐 재능이 뛰어나고. 기유생지살. 항상 새로운 걸 추구하고 뭔가 새로운 변화를 요구하고, 어? 항상 자기를 자꾸 바꾸려고 그러니까. 기술은 뛰어난데 운의 배합에 의해서 한 가지에 만족을 못 하겠지. 이제 이런 기유일주들은 내년에 무조건 모양을 바꾸고 싶은 거예요. 왜? 돈을 벌고 싶어서.
어,
어. 그런데 이 돈을 벌고 싶은 거는 해묘미 목운동을 하니 새로운 간판이, 그쵸?
예, 예, 예,
새로운 관이, 관을 만들려고 하는 돈벌이란 말이죠. 이게 누군가도 된단 말이에요. 누군가.
그렇죠.
누군가도 되고, 아니면 스스로 내 모양을 바꾸고 싶다도 되고. 음. 그런데 나의 재능을
네,
역마를 태운단 말이죠. 역마. 그럼 재능이, 재능을 바꿀 일이 생기든가, 음.
음,
안 쓰던 재능 같았으면 또 쓰게 될 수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이 언제 제일 잘 움직이느냐, 이런 것들은 이거는 사유축에 제일 잘 움직이는 거고요.
예,
내년에 이런 기운은 언제 제일 많이 들어오느냐, 이렇게 해묘미에 들어오는 거예요. 해묘미에.
음,
예. 그러면 내년 이월 달을 보면 정묘달이 온다고.
그렇죠.
그쵸?
네,
그러면 기술 자격으로 간판이 들어와서 쉽게 말하면 묘월에 묘유충을 때리니까 변화한단 말이지.
예, 예, 예,
예. 그래서 해는 해묘미에 가장 주도적으로 잘 움직일 거고.
예, 예.
음. 그래서 묘달에 어떻게 돼요? 해를 가장 강력하게 움직일 거란 말이지. 해묘미에서 묘가 중심을 하니까 어, 그런 식이 된다는 얘기예요.
어, 어, 맞아, 맞아. 음,
그래서 어쨌든 무기토 일주들은, 무토나 기토 일간들은 앞으로 삼 년이 일단 재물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재물밭으로. 재물밭으로 들어간다는 얘기는 일단은 금전 융통이 잘 되는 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럼 누구든지 우리가 이제 사주를 풀다 보면 뭐 그전에는 신약, 신강 막 이렇게 했거든요. 어린애, 어른 뭐 이렇게 볼 때 어린애고 어른이고 간에 돈밭에 들어가면 일단 먹고 살 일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큼 지고 나올 수 있느냐, 그게 문제란 얘기지. 그런 걸, 그런 거를 이제 사주 원국에서 이제 뭐 요새는 머리로도 들고 나오니까, 인성으로도 들고 나오니까 그런 걸 이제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지. 어쨌든 재물 융통이 원활한 해로는 들어가는 거예요. 무기토가. 좋고 나쁘고는 그 뒤에 문제. 음. 그러면서 해는 해묘미에 제일 잘 움직일 것이다. 어. 그렇게 되는 거죠. 경술, 쇠지, 그쵸? 반환이고요. 반환은 항상 뭐라고 했어요? 천사를 반대 그룹이니까. 항상 나만의 기술 자격으로, 어, 나만의 기술 자격으로 특별한 자격증을 가지고 편안하게 먹고 살려고 한다. 나는 집에 가면 개처럼 웅크리가서 노련하다. 집에 가는 게 난 제일 편안하다. 어. 이런 사람들은 집이 제일 편하다고 하겠죠. 집이 제일 편안하다. 그러면서 그 집에는 신정무라는 이게 이제 있는 거죠. 그러면 나의 기술은 결국은 조직성을 유지하기 위한, 이게 인오술궤도로 갈 거니까, 인오술궤도로 간다는 얘기는 나의 자격은 화를 쓰고 싶은 거예요. 화. 관을 쓰고 싶은 거라고. 명예를 달고 싶은 거라고. 직장을 가고 싶은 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이 그러면 배우자로 따지면 내 배우자는 개처럼 웅크리고 앉아서 이렇게 되는 거죠. 무언가를 잘 지키는 사람. 그러면 개가 자식을 잘 지키고 있는 형상이니 애들 잘 키우겠지. 부인이라면. 그런 사람이 내년에 천간에 정인이라는 모습이 들어오니, 아, 자격, 이권, 문서, 어? 합격, 뭐 윗사람, 의무 뭐 이런 것도 되고, 여자 같으면 사랑 이런 것도 되는 거예요. 남자의 사랑. 어. 그런 게 하늘, 하늘에 뜨는 거예요. 그런 생각을 갖는다. 근데 밑에서는 식신이 들어오니 밥그릇이 뭐 재능이고 뭐 이거 다 그런 일들이 밥을 먹고 살기 위한 행동이니까 밥그릇이 넓어질 일이 생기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예. 음.
근데 문서잖아요, 의회.
예.
근데 실질적으로 들어와서 이게 술에 천, 철, 천망에 걸리는 거죠.
예. 천 떨어지면.
하늘의 그물에 걸리는 거잖아요, 이게.
예, 예, 예.
예? 그 얘기는 뭐냐면 나의 자격을 가지고 잘 쓰던 사람이 새롭게 뭔가를 잡, 문서를 잡으려고 하는데, 밥그릇을 늘리려고 하는데 옴짝달싹을 못하는 형상이 되는 거예요, 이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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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인호술에서 해는 겁사를 맞은 거고, 예.
예.
내가 당하는, 그러니까 거부할 수 없는 환경은 해묘미에 인호술을 당한 거예요.
음.
그럼 나는 임금님한테 잡혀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음. 음, 음.
임금님한테.
음.
잘 먹고 잘 살라고 하던 놈이 반환이 천살에 걸린 거예요.
예. 음, 음.
그래서 인호술 해 겁사를 당한 거고, 내 입장에서는.
음. 음, 음.
또 어쩔 수 없이 뿌려진 환경은 꼼짝 못하는 현상이 생긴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문서 잘못 잡으면 그것이 나를 올가매는.
예. 음.
그러니까 어디 취직을, 이걸 만약에 그냥 취직을 했다고 치자고, 문서를 잡아서
음.
취직을 했다고 치면 거기에 그냥 꼼짝없이 잡혀서 옴짝달싹 못하는 형상이니까 갑갑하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게 제일 잘 움직이는 거는 금방도 얘기했듯이 해묘미달. 예. 요런 달에 제일 잘 움직일 것이고. 봐봐요. 술에 천문으로 잡혔죠? 묘술 합해갖고 해체됐죠? 슬미 형욱 때려갖고 머리 아프지. 이런 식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지만 이런 사람들은 갑목이 장생을 하니, 아, 편재가 장생을 하니 사업적인 특성이 살아날 것이다.
예.
아. 그러면서 횡재수가 생겨요. 이 경금일주들은 이 횡재수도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음.
왜 그러냐면 정재가 죽잖아.
아.
정재가 죽으면서 갑목을 장생시키니까 쉽게 말해서 고정소득은 죽었지만 편재가 큰 돈이 한 번씩 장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횡재수가 생긴다니까.
예.
그것도 언제? 이런 때 이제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아.
고서에 보면 진짜 큰 돈 들어오고 이렇게 왜 한번 맞을 일은 정재가 죽는 자리에서 생긴다고 그래요.
그렇다고?
예. <laughs> 고정, 맨날 우리는 고정소득이 죽었다 이렇게 하잖아요.
예, 예,
고정소득이 죽으니까 봐봐. 고정소득이 죽었으니까 회사 잘리고, 예를 들면 회사 잘리고 현재가 태어났으니까 큰 사업성이 태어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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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업성이 어떻게 태어나? 뭔가 뭐가 들어오는 게 있어야 사업성을 할 거 아니야.
음,
이제 그런 맥락에서 보셔도 되는데 고서에는 하여튼 그렇게 써 있어요.
어,
정재가 죽는 곳에서 횡재수가 있다.
어.
큰 돈이 들어올 일이 있다. 음.
아, 그럼 나도 축년에 그럴 수 있는데.
<laughs>
어우, 소고기 먹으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내가 이거 주역 개상으로다가 이렇게 가르치다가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주역 개상을 자꾸 이제 그 어떤 좀 편하게 가르쳐 주려고 의인화도 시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원 주역에 왜곡될 현상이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우리 보시는 분들도 좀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거는 일단 우리 공부할 때만 내가 쓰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렇게 풀려고 그래요.
예, 예, 어, 음,
신의 욕, 그쵸?
좋아.
어, 이걸 도화의 성격이면서 요거는 상관. 제 주변이나 이적지 제가 <laughs> 임상을 해보고 손님을 받아본 결과 신의 일주들은 머리가 안 바뀌어.
네,
머리. 이 머리 스타일이 안 바뀌더라니까. 이 머리 스타일 한 이삼십 년씩 똑같이 가.
음,
예. 그리고 전부 내 친구들이고 주변 사람들이 신의 일주들이 몇 명 있는데 진짜 목욕탕 좋아해. 이게 사우나. 이거 좋아하더라고. 근데 성격은, 성격은, 성격은 거시기하다. 어, 어. 성격은 거시기하다예요. 거시기하다. 예. 요거 말하면 딱 맞아요. 머리 스타일 한 삼십 년째 머리 스타일 똑같은 스타일이죠. 그럼 네, 그렇게 한다니까. 사우나 좋아하죠. 그럼 네, 그렇게 한다니까. 그 봐봐요. 나는 신의 욕이잖아. 신의 욕.
예,
이 집에서 빨개 벗고 뛰어다닌다니까 진짜로. 그러니까 부끄러움이 없는 거지 집에서도.
음, 음,
욕이라는 거는 항상 을사욕이고 뭐고 욕지는 전부 부끄러움이 없어요.
예,
집에서도.
음, 음,
뭐 내 집인데 뭐 내가 뭐 팬티바람이 생기는데 뭐라 그래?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
음,
음. 기본적으로 역마성도 있는 거고, 그렇죠?
네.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기유,
편인, 기술, 자격, 문서, 뭐 이권 이런 것도 되고요. 밑에서는 상관이 오니 의식주의 확장도 될 수 있고 나의 재능도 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쓰려고 하는데 위에 간섭 요인을 보았더니, 봤더니 뭔가 기술이고 자격이고 막 이런 것들이란 얘기죠. 반대로 문서, 기술, 자격을 띄워서 현실에서는 나의 재능적인 부분을 펼치려고 하겠죠.
네.
그런데
네,
여기서는 자형을 때린 거예요. 자형.
네,
기존에 나의 어떤 재능적인 부분, 나의 어떤 손발이 형이 걸렸으니 아이고 내가 굳이 새로운 거 배워서 이거 꼭 해야 되나?
네, 네, 네,
막 이런 생각도 한다는 얘기죠. 어. 근데 해중에는 갑목이 장생을 하고 여기서도 갑목이 장생을 하는 형상이 생기니 돈을 벌고 싶은 마음이란 말이에요. 돈을 벌고 싶은 마음. 음. 그런 마음에 무언가를 새롭게 도전하겠죠. 음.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것도 제일 잘 움직이는 게 해묘미 이렇게 보면 되죠. 왜? 묘미 묵고 해미 묵고 해미 묵고 이렇게 해갖고 목 돈을 벌기 위한 행위를 자꾸 하려고 노력한다니까요. 그럴 때 이제 내년에 갑술을 볼 거 아니에요. 갑술.
네.
내년 음력 구월이 갑술이거든요.
음,
그럼 이런 여기에 갑목 같은 게 튀어나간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일 년에 이루고자 했던 것들이 갑이 갑술월에 튀어나온다고.
아, 그렇죠.
어.
음,
그래서 또 수뢰로 갑술월 같으면 수뢰로 또 잡히는 형상이니까 뭔가 돈은 띄워놨지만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좀 답답한 현상으로 들어갈 수는 있다.
네, 음, 음,
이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년을 볼 때 이 해가 제일 결정적으로 잘 움직이는 건 기본적으로 해묘미달에 잘 움직이는 거예요.
음,
이 해묘미달에. 그리고 기는 내 사주 어느 곳에서 떴나 이것도 볼 필요가 있고, 궁 어디에서. 아니면 없으면 아, 운에서 쑥 들어온 거니까 이렇게도 보는 거고. 임자 왕 양인이고요. 나는 집에 가면 양인이란 말이에요. 집에 가면 양인. 예.
그러니까 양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이제 배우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특히 수화로 갖고 있는 수화의 양인들은 좀 약간 불미하다고 보여야지. 왜? 내가 너무 강한 힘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배우자들이 견디기가 힘든 거죠.
어,
내 독선이 강하기 때문에.
어,
예. 이제 성격적으로 그렇게 보는 거고, 여기에 여자다.
예,
관이 들어오면 무토기토가 들어오는 건데 다 절태지가 되고 힘이 끊어진다고.
예, 예,
남자다. 병화 정화가 여기서 다 절태지가 된단 말이죠.
예,
힘이 끊어진단 말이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양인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툭 던질 때 배우자궁이 좀 불미하구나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 예.
근데 그것도 이제 수화에는, 그러니까 수화 같은 경우는 병오, 병오양인이나 임자인 같은 경우는 좀 더 센 거지. 그런 것들이. 왜? 절대 물불을, 물과 불은
섞일 수가 없다.
응, 상관을 안 하니까.
음,
이제 그런 사람이 정관을 만났으니 이 승질 있는 사람이 정관을 만난 거예요. 정관.
예,
예. 그럼 봐봐요. 내 승질대로 양인들은 내 승질이 있고 내가 막 이렇게 하는데 정관이 붙는다고 해서 바른 규범이 붙은 거잖아요.
예, 예, 예,
바른 규범이 붙어서 나를 제어를 하는데 하 미치고 팔딱 뛰겠다. 일단 타김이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근데 그놈이 데리고 온 게 롱망신을 데리고 왔으니
예,
나는 관에, 관에 의해서, 그러니까 롱망신, 내가 주도적으로 무언가를 하기 위해서
예, 예, 예,
관에 나를 드러내놓을 일이 있다. 그럼 조직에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죠? 임일주가 조직에, 조직에서 뭔가를 맡아서 새로운 일거리, 갑이라는 새로운 일거리를 하나 맡아서 프로젝트를 맡아서 내가 망신당할 일이니까 내가 대장해갖고 끌고 갈 일이 생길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밑에서는 해자로 묶어서 우리 형제 아이가 이렇게 하니까 방압을 때리니, 어? 방압을 때리니 기존의 것을, 기존의 나의 어떤 강한 힘을 다시금 조절해서 이렇게도 되고, 왜냐하면 신자지는 해가 망신이고, 그쵸?
예, 예,
해미미의 신자지는 도화란 말이에요.
그렇죠.
예. 운에서 나는 여기다 뿌리를 박았는데, 어? 남한테 내 어떤 특기가 주목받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를 드러낸다는 얘기지. 일은 바빠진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살림살이가 늘어날 수 있고, 이런 현상들은 무조건 들어온다는 얘기죠.
이 계축 백호예요. 관대 열 살이고, 똑같은 개, 백호래도 이 겨울에 엄동설안에 이게 비 내리는 백호잖아요.
예.
이런 백호가 훨씬 무서워요. 갑진, 무진, 정축, 계축, 어? 뭐, 어, 을미, 갑진, 무진, 병술, 임술, 정축, 계축, 을미 이런 게 백호인데 그 중에서도 이런 놈이 독하다고.
예. 정축
예. 정축 같은 경우는 축월에 달밤이, 이게 축월에 촛불이니까 깜깜한 밤중에 불 켜놓으니까 그래도 인정머리는 있다니까.
음.
그래도 인정머리 있어 이게. 이건 섣달 그믐에 이게, 어? 비바람이란 말이에요. 한번 승질나면 물불을 안 가리는겨. 이게 더 독한겨. 그래서 이게 만약에 이렇게 초년에 이렇게 붙어 있다.
예.
그럼 옛날에 이걸 갖고 뭐라 그랬는 줄 알아요? 이 안에서 뭐가 죽어요? 경금이 죽고, 어?
기토. 정화, 정화 기토.
어. 정화 기토가 죽죠. 어.
어.
그러면 만약에 여기다 일간을 아무거나 한번 써보자고요. 갑돌이라고 한번 해보자고. 갑돌이.
네, 네, 예.
갑돌이면은 이 경금은 편재고,
예.
요거는 상관이고, 갑돌이 입장에서 기토는 정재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편재가 아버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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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 그럼 여기 가서 얼어 죽은, 얼어 죽었다고 그런다고, 옛날에.
아, 아.
예. 객사했는데 동짓달에, 아니, 그러니까 축월에 엄동설안에 객사한 조상이 있군요.
예. 어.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음.
예. 그게 이제 재물이니까 육친을 이제 나중에 따져보면 아버지도 되고, 아버지도 되고, 막 여러 가지 육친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 위에 조상도 뭐 들먹거릴 수 있고, 어, 그렇게 한다는 얘기지. 그래서 항상 진술충미는
예.
고지이기 때문에 항상 물에 빠져 죽은 조상, 그쵸?
예, 예. 그렇죠.
불에 타서 죽은 조상, 어.
음.
이거는 뭐 얼어 죽은 객사조상 뭐 이렇게도 하고, 미 같은 거는 목물이니까, 어.
예, 예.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어. 그런데 그게 일리가 있고 또 맞는 부분이 많아요. 그런 게. 음. 근거가 있는 거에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근거 있는 거에서.
어.
음.
왜냐면 이 육친이 진짜로 안 죽었어도 어떤 그 행위나 편재가 죽었으니까 사업하다 망한 조상이란 말이에요.
예. 그렇죠. 음, 음, 음.
어. 그럼 거기다 더 붙여봐. 만약에 사업하다 망해서, 어? 엄동설한에 술 먹고 객사한 거예요. 이렇게도, 이렇게도 막 한다니까. 어.
가능한 얘기죠.
어. 그래서 진술축미는 항상 그런 것도 있다. 이렇게 이제 알으셔야 돼. 나중에 그거를 임상을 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면 진짜로 그런 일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편관을 봤으니
예.
기토의 영향으로 계수를 잡기가 지금 부족하지만, 예, 막 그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음,
축, 해묘미의 사유축이니까 일단 역마궤도를 타고 있고 해가 와서 축을 상문으로 밟아놓고 힘을 못 쓰게 하고, 그래도 우리 또 겨울 아이가 이렇게 한단 말이죠.
예. 음,
겨울 아이가. 음. 그러니까 세력을 얻는 거지, 세력을. 그러니까 축 중에 기토가 뛰어나갔으니까, 어?
예, 예.
지 신역을 지가 고되게 하는 거지, 일단은.
예. 어, 어.
그럼 회사의 업무가 비겁의 뿌리를 내려야 되니 회사에 되는 사람이라면 회사의 업무가 과중되게서 과중이 돼서 내가 힘들구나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 있고, 음.
네.
누군가와 결탁해서 새로운 내 기존에 이걸 사업가라면 내 사업을, 내 사업 간판을 누군가와 결탁해서 더 키우는데, 비겁으로 키우는데 그 일이 참 힘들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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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하고 이거는 볼 게 해자축년 가면, 해자축년을 가면 병화, 정화, 무토, 기토가,
예. 예.
아니, 자, 병화 이런 것들이 정화가 금전이 여기서 살아나질 못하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지만 갑목이 나오니까 상관성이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예.
어. 뭔가를 자꾸 펼치려고는 한단 말이죠. 그럴 때 이게 실질적으로 물 관련, 밤 관련, 막 이런 식으로 어둠 관련, 농수산 관련, 해외 관련이라면 살아날 수 있다는 얘기죠.
예.
어. 여기서 태양이 안 뜨는 거는 지구 반대편에 가면 태양이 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런 때 이제 뭐 외국을 가면 좀 개운이 되겠구나, 어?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한다는 얘기죠. 이 지금 그냥 이 육십갑자를 가지고 이렇게 푸는 게 되게 웃길 수도 있고, 웃기다고 그러고, 아니 뭐 저렇게 해서 맞겠어 이렇게 하죠. 그렇게 할 수도 있어요. 보시는 분들도. 근데 너무 잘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거는 말을 하기 위해 하게끔. 어. 이거 뭐 내년에 편관 들어오죠. 무시무시한 조직이 들어와서 많이 힘들 겁니다. 어, 겁재가 들어와서 겁재랑 뭐, 어? 군비 쟁쟁할 일 뭐, 뭐 생길 거고 뭐, 뭐 이렇게 얘기하면 잘 못 알아듣는다니까요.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이제 고객들과 일반 사람들과 접해서 말을 할 수 있는 이런 기법, 그냥 기법이라고 하면 뭐 기법이고, 어. 제가 그렇게 상담을 하니까 잘 맞더라고요. 맞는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런 것들. 뭐 일주론 가면 뭐 일주론은 책에 이만큼 써 있는데 뭐 이거 책에 뭐 이만큼 써 있는데, 어? 되도 않는 얘기들 다 맞긴 맞는 얘기예요. 근데 그거를 다 못 떠든다는 얘기지. 그럼 뭐 이거, 이거 하나 갖고도 뭐 한 시간 강의해도 모자르는데 뭐. 그런 건 원론이란 말이에요. 원론. 그런 거는 책에 있는 것이고, 그건 본인들이 책을 좀 찾아보시고 하는 게 더 빨라요. 그런 거를 이런 강의했다가는 못 올리지. 수업할 때는 그냥 개별적으로 해서 실력을 좀 축적시키고 할 때는 아, 책을 좀 읽어야죠. 오늘은 요 계축까지, 계축까지 이제 해봤고, 하나 남았네. 갑인순 하나 남았네. 그쵸? 다음에 올릴 때는 갑인부터 시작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